하겠습니다. 저는 완주 전주 통합연합회 상임대표를 맡고 있는 이동진 대표라고 합니다. 완주 군민을 기만한 유희태 완주 군수는 즉각 사퇴하라. 유희태 군수는 위법하고 부당하고 직권 남용을 해서 관련 법에 따라 오늘부터 주민소환 투표 실시를 위한 절차를 진행한다. 지난 9월 30일 완주군의 서남용 의원은 군정 질문에 나섰다. 서남용 의원은 군정 질문을 통해 의회에서는 완주문화원을 이전하지 않는다는 대답을 믿고 구전환 기술센터 리모델링 예산을 승인했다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방적으로 문화원 이전을 추진한다면 집행부에서 의회를 기만한 것이 아니냐라고 성토했다. 참고로 완주군 의회는 우리 완주 군민을 대의하는 그런 대기관입니다. 따라서 완주군 의회를 기만했다면 이것 또한 완주 군민을 기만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하지만 유희태 군수는 답변 중에 담당 과장과 같이 실과에서 보고하는 과정에서 예산을 문화원 이전에 대해서 삭감한다고 해서 문화단체로 바꿨다고 보고했다며 그래서 통과했다고 말했다. 이는 완주 군수가 의회를 속인 것을 스스로가 자백한 것으로 추정된다. 또한 서남용 의원은 완주문화원 이전 문제는 의회하고 상의하십시오라는 요청에 우리 유희태 군수께서는 의회가 왜 필요하냐? 군수가 옮기는데 하며 국민의 대의관인 의시를 무시하는 답변을 해버렸다. 그리고 얼마 전에 2025년 완주군 예산안을 심의를 하기 위해서 예산안 심의서를 의회 제출함에도 불구하고 보통 일주일 전에는 제출해야 됩니다. 본회의 하루 전에 예산안과 첨부서류를 또 제출했다. 완주군 의원들이 하루 전에, 그것도 직전에 제출한 그 예산안을 보고 어떻게 예산안을 심의할 수 있습니까? 이건 완전히 의회를 무시한 처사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장애인 체육관 준공식에서 모인께서 군수를 향해서 약간의 민원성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에 맞서서 우리 유희태 군수는 마이크다 대고 소리를 지르는 등 군수로서의 의의를 무시하고 품위를 저버리는 그런 행동을 하였습니다. 어떻게 군수가 마이크를 대면서 우리 완주 국민이 아무리 본인 듣기 싫은 소리를 한다고 해도 그런 말할 수 있죠? 이거는 상식을 뛰어넘는 얘기입니다.
또한 현재 유희태 완주군수는 이동진 완주 전주 상생통합 이사장으로부터 3건, 즉 헌법과 지방공무원법상의 공무원의 중립의무 위반, 이장 등을 통합 반대 서명을 받게 하여 공직선거법상의 사전선거운동 위반, 위조된 통합 반대 서명부도 제출, 또 얼마 전에 파크 골프장 공원 녹지법상의 불법으로 파크 골프장을 조성하는 혐의로 완주경찰서에 고발이 돼서 현재 입건이 돼서 조사를 중에 있습니다. 이와 같이 유희태 군수는 불법 행위와 부당한 행동, 권력 남용 등을 함으로 인해 완주 군민들의 피로는 극도에 달해 있습니다. 이에 이동진 완주전주통합연합회 상임대표는 유희태 군수를 관련법에 따라 오늘부로 주민소환 투표 실시 절차를 진행할 것임을 선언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한 저번 주 금요일 날인가요? 전라북도 경찰청을 들렸어요. 제가 고발한 유희태 군수 피고발인 건, 그 다음에 완주군의 의원들, 도의원들, 또 이장들, 사회단체장들 어디 하나 한 건도 제대로 수사가 진척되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북지방경찰청을 들려서 이에 대한 민원을 제기했어요. 저는 완주군, 완주경찰서에서 제가 고발한 사건에 대해서 조사를 못 받겠다. 또 김효진 완주경찰서장 이하 담당 조사관들이 수사할 의지가 없다 라고 판단이 돼서 제가 전북지방경찰청에서 조사를 받을 테니까 그렇게 해달라고 진정을 했습니다. 또한 요즘 지방자치 자치경찰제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완주군 행정하고 해당 완주경찰서의 경찰서장, 실무과장들하고의 최근에 만남이 많았습니다. 예산을 또 받아야 되고 또 뭐 등등. 그러다 보니 이게 수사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되죠. 그리고 불법행위 파크 골프장을 조성을 해서 그걸 폐쇄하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지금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무모한 짓입니까? 본인이 불법행위를 단속하고 체크해줄 사람이 불법으로 조성한 파크 골프장을 계속적으로 이용하게 만들고 우리 완주 국민들은 그것도 모르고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봐도 유희태 군수는 법을 완전히 무시하는 그런 단체장입니다. 어떻게 이런 단체장이 우리 완주 국민의 지도자가 되고 우리 완주 국민을 대변해서 삶의 질을 높이고 일자리를 창출하고 그러겠습니까? 법의 심판대 반드시 이를 겁니다. 저는 완주경찰서장 김효진 서장한테 촉구합니다. 제가 고발한 사건들을 완주경찰서에서 조사를 받지 않겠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은 실체적 진실을 발견하기 위한, 조사하기 위한 그런 생각조차도 없습니다. 죄가 안 된다고 저한테 고발인 조사 받도록 할 때 수사 2팀장 박모 팀장이 그렇습니다. 공원녹지법상 죄가 안 되는데 무슨 고발을 했습니까? 라고 하길래 보세요. 법은 시행령도 있고 시행규칙도 있어요. 이건 모법입니다. 시행규칙 제11조 1항을 보면 이게 왜 위반한 건지 나와 있다 하니까 그때서 본인이 인정하고 아무것도 공부도 않고 고발인 조사를 받으려고 했습니다. 제가 그 자리에서 담당 산림녹지과장 바꿔줬어요. 본인이 이게 잘못됐다고. 공원 녹지 등에 관한 법률 제 규칙 제11조 1항 위반했다고 공무원조차도 담당 과장조차도 본인이 죄를 졌다는 걸 인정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당 조사관은 이게 어떻게 죄가 됩니까? 저한테 반문하길래 하도 어이가 없었어요. 이분들이 과연 조사할 의지가 있는 건지, 유희태 군수를 조사할 의지가 있는 건지 이건 아니죠. 전북지방경찰청장한테 요청합니다. 빨리 전북지방경찰청에 사건을 배당해서 제가 빨리 신속하게 고발인 조사를 받을 수 있도록 요청드립니다. 만약 이게 안 되면 제가 경찰청에 또 민원을 넣겠습니다. 그렇게 유감의 표명을 안 하도록, 그런 행위가 없도록 전북지방경찰청장은 빨리 청에 사건을 배당을 해가지고 저의 사건이 고발인 조사가 바로 이루어져서 피고발인이 잘못이 있으면 법에 엄벌에 법대로 처벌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간곡히 요구합니다. 제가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